원격 전송 심박수 밴드. 또한 보호자의 스마트폰으로 환자의 심박수 상태를 실시간으로 전송하며 응급 상황 시에는 푸쉬 알림을 보냅니다. 일 초 원격 전송 심박밴드는 환자 감시 장치가 없어도 응급 상황에 신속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일 초 원격 전송 심박수 밴드는 부족한 의료 인력의 필수 도우미와 원격에 있는 보호자의 안심 도우미 역할을 할 것입니다. 원격 전송 심박수 밴드는 응급 상황 중 발생하는 안타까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